자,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볼 거예요. 컴퓨터는 0부터 1부터 100 사이에 랜덤한 수를 저장을 하고 유저가 컴퓨터가 저장한 수를 맞히면 답을 하면 요 조건에 따라서 더 큰 수입니다, 더 작은 수입니다 라고 출력. 그 다음에 유저가 컴퓨터가 생각한 수를 맞출 때까지 반복해서 몇 번 만에 맞췄는지를 출력하세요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 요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자, input type text box를 만들고 그 다음에 버튼을 만들어서 컴퓨터가 생각하는 숫자가 뭘까요? 라고 출력을 하고 버튼을 누르면, 그쵸? show result라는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데 show result를 하면 카운트를 누적하고 몇 회인지 출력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유저가 입력한 답을 갖고 오고, 그죠? 컴퓨터가 입력한 답과 비교를 하는 그런 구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게, 자, 제가 여기다 정리를 이렇게 해볼게요. 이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전역 변수라는 개념이 있어요. 전역. 전역 변수라는 얘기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함수 외부에 생성한 변수를 전역 변수라고 취급을 해요. 그럼 얘는 그러니까 스크립트의 실행 순서에 의해 만들어지고, 자, 요 스크립트가 수행되는 게 언제야? 요렇게 위에서 아래로 물 흐르듯이 생성이 되니까 요거 실행될 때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제? 그리고 언제 소멸돼? 페이지가 종료되거나 다른 브라우저가 종료되거나 다른 페이지로 이동될 때 소멸되는 거예요. 메모리에서. 그러면 지금 전역 변수로 만들어 놓은 게 cnt라는 변수하고 comp num이라는 변수 두 가지가 있지. 얘는 이 페이지가 실행될 동안은 계속 살아있다. 계속 살아있다라는 게 어디에서든 접근 가능하잖아요. 현재 페이지에서. 맞아요.
됐나요? 근데 자, 지금 your num인 변수, hint라는 변수는 your num과 hint, 얘는 변수야? 얘는 아니야. 얘는 웹문서의 id 값이잖아. id 값이란 말이야. 그지? 얘는 변수가 아니야. 요게 변수지. var라는 키워드에 의해서 생성된 변수. 얘네들은 내가 밑에다 이렇게 써볼게요. console.log 여기에다가 내가 힌트를 출력해 볼게요. 자, 실행. 힌트를 출력하면 23 답이라고 해놓고 F12번 눌러보면 네, 지금 뭐가 나왔니? 요렇게 뭐가 나왔어? 요런 div id hint 요런 게 나오지 않았어?
네.
기니 아니니?
맞아요.
또는 여기에서 내가 yournum이라는 걸 출력해요. 다시 100 답 더 작은 수라고 했는데 yournum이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yournum에는 이게 아니잖아. 내가 입력한다 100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한마디로 여기서 yournum을 찍어보라고 했는데 전혀 엉뚱한 값이 나오잖아. 실제 내가 입력한 요 값이 안 나오고. 그러면 이거는 뭐야? 소멸된 거야. 그러니까 yournum은 왜 나왔냐면 요거 때문에 나온 거야. 요거 name, id. 하나 더 cnt 뽑아보면 알겠네. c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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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서 선언된 변수예요? 전역 변수. 그러면 함수 외부에서도 접근 가능하다. 근데 내부에서 선언된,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의미 없는 var a는 50이라고 저장을 했어. A 값을 외부에서 찍겠다. 함수 외부지? 기니 아니니? 외부에서 찍으면 A라는 ID는 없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ID 값이 A인 건 없잖아. 아까는 ID 값 때문에 나온 거야. 에러가 안 나고.
뭔 말인지 알아요? 그러면 자, 요렇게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변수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지역 변수라고 얘기합니다. 지역 변수. 함수 외부 내부에서 선언된 변수이고 언제 생성돼? 함수가 호출되어 실행될 때 생성이 되고 언제 소멸돼? 함수가 종료되면 소멸돼요. 이 함수가 언제 소멸돼? 언제 종료돼? 요 시점에서 종료되지? 그럼 메모리에서 없어지는 거야. A도 없어지고 yournum도 없어지고 힌트도 없어져. 그러니까 밑에서 A에 있는 값을 찍어라 했을 때 뭐라고 나왔어? Uncaught reference error. 우리가 reference error는 왜 나온다고 했다? 선언되지 않은 변수, 그지? A가 없어졌기 때문에 A가 선언 안 된 것처럼 나오는 거야. 됐습니까? 내가 이렇게 해놓고 주석해놓고 함수 외부에서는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지역 변수를 접근하지 못한다. 됐어요? 명확합니까, 이제? 자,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 차이점 알아두세요.